네, 안녕하세요. 드디어 울산시민연대 방송국 유씨비가 개국을 하게 됐습니다. 지난 두어 달 저희가 베타판으로 한 아홉 편 정도의 어, 프로그램 파일을 찍어서 올려드렸는데요. 시청률이 어, 통상 시청률이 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 울산시민연대 회원 대비 십 퍼센트라는 얘기입니다. 종편 삼 사보다도 높은 시청률. 어, 우리 유씨비 앞으로 많은 기대를 가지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우리 유씨비가 어떤 프로그램을 가지고 어떻게 누가 진행을 할 것인지 등등을 설명하는 시간을 간단하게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우리 편집국장님 이졸규 국장님께서 이 프로그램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을 한번 말씀을 해주시고 나머지 세세한 부분은 담당이 좀 설명을 하는 걸로 하고 일단 마이크를 이졸규 국장님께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종규입니다. 어, 필명 이졸규입니다. 그 오타난 것이 사람이 마음에 든다 그래서 이졸규로 계속 쓰고 있습니다. 아, 유씨비 방송국 개국을 이제 시작을 했고요. 기대 반, 흥분 반, 그리고 또 두려움 반, 이 시비가 교차합니다. 어, 저희들이 이 생동감을 주기 위해서 시민연대의 홈페이지를 활용을 해서 방송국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 면면에는, 어, 코너가 세 코너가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베타판을 보셨지만 응급상담, 권처장의 응급상담, 그리고 정대준의 현장 목소리, 그리고 이번에 새로 신설될 정통 시사 토크, 고영호와 함께한다. 아, 여기서 고영호는 손을 흔들어 주세요, 고영호 씨. 네. 특별 게스트로 모셨습니다. 자, 이제 각각 그 방송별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일 먼저 소개를 할 프로그램이 권처장의 응급상담입니다. 어, 사실 저희가 베타판을 처음 만들 때 어, 내용도 없고 형식도 고민을 안 했기 때문에 일단 뭐 만들어지는 대로 가본 게 응급상담이었는데요. 그게 또 나름 가장 인기 있는 코너로 어, 조회수도 많고 댓글도 많이 달린 음, 재밌는 프로그램으로 아닌가요?
아닙니다. 진지할 때는 아주 진지했습니다.
진지할 땐 진지하지만 진지하면 안 들으면 됩니다. 들어보고 좀 진지하다, 따분하다, 뭐 안 들으면 되죠.
그죠?
아, 이 응급상담은 세상의 모든 질문에 답변해드린다 라는 기지를 가지고, 네, 예를 들면 비행기는 거꾸로 가는가, 또는 뭐 우리가 다루고 있죠.
비행기는 거꾸로 가나?
국산과 국내산의 차이는 뭡니까? 뭐 이런 이제 알 듯 모를 듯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정확히는 모르고 있는 것들을 중심으로 저희 홈페이지나 개별 우리 멤버들에게 질문을 주시면 우리 응담 권필상 선생님께서 바로바로 답변을 해주는 코너고요. 아, 여기서 응담이란 응급 상담을 줄여서 권필상 처장님이 포로 붙였습니다. 본인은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 그래서 상관없죠. 우리가 부르면 그만이니까.
<laughs> 제야 응담사도 있어요.
네. 재야응담사도 있나요?
예.
누군가요?
김동희 씨라고.
아! 아, 우리가 어, 비정규직 법에 의거해서 어, 재야응담사, 그러니까 응담사가 빠졌을 때 어, 땜빵하는 응급상담사가 한 명 더 있다. 비정규직이고요. 그분이 김동희 간사님이시죠.
예, 그렇습니다.
네. 비정규직법에 의거해서 이 년 뒤면 자릅니다. 저희는 가차없이 자르고 또 재계약하고, 예, 이렇게 가는 사람이 한 명, 예, 있고요.
제야. 영구 고용.
여러분, 저희 코너는 그렇게 설명을 좀 들었고요. 단지 어, 이 응급상담에 있어서 두 가지는 꼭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어, 고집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한 답변이 문제가 있다거나 자기가 아는 것과 내용이 다르다라고 어필해 주시면 그날부로 바로 수정해 드립니다. 바로 바꿔요! 저희는 고집하지 않는다. 태우지 않는다. 민심, 민심을 항상 우리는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다.
소통을 하라, 그죠?
소통이 있어요.
소통하라.
네, 그렇죠.
그죠?
네, 그 부분이 그게 첫 번째 원칙이고요.
언제든지 바꾼다.
두 번째는 아, 근거를 따지지 말라는 겁니다. 어, 출처가 어디냐, 근거가 뭐냐, 이런 거 묻지 마십시오. 모릅니다, 저희도.
왜냐면 우리가 아는 것 또는 권필상 어, 처장님께서 어디서 주워 들은 이야기들을 짜집기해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뭐 특별히 근거나 어, 출처 이런 게 없어요.
언제까지 머리 차.
그러니까 그런 거 따지지 마시고 대신 이건 아닌 것 같다라고 제안을 하시면 바로 바꿔드린다는 거, 에이에스 철저히. 그러나 근거는 없다. 이 두 가지 원칙만 지켜주시면 아주 재밌는 방송을 우리가 함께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네, 우리 언급상단에 사회자님께서 너무 의욕적으로 시간을 너무 많이 썼었습니다.
네. 편집하면 되죠.
우리 정 피디, 현장 목소리의 정 피디, 현장 목소리 좀 소개해 주시죠.
아, 예. 그 현장 목소리를 주로 어, 담당을 하는 정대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사회자께서 오늘 방송이 어떤 방송인지를 확실히 설명을 안 하고 시작했네요. 오늘은 우리 울산 시민방송 유씨비 방송 개국하는 날입니다. 개국 방송이라는 것을 어, 말씀을 드리고 어, 현장 목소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응남은 상당히 뭐 내용이 많아서 어, 설명도 많았는데요. 현장 목소리는 간단합니다. 예, 현장에 예, 목소리를 가서 바로 듣는 게 바로 현장 목소리인데요. 어, 울산 지역 내에 어떤 집회나 어, 어떤 행사가 있으면 뭐 시민들에게 알리고 싶은 그런 부분이 있을 때 바로바로 찾아가서 어, 직접 인터뷰를 하는 그런 어, 코너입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찾아가지 못하더라도 혹시 뭐 이쪽에 좀 찾아왔으면 좋겠다 그러시면 어, 이오팔 일삼이일 또는 공일공 육오육일 공육일육으로 전화를 주시면
요, 요리로 지나가면 되고, 요리로. 아니면 요리로 올라가든지요.
전화
시간이 되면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나가겠죠, 요리로. 아니면 여기로 올라가든지요.
이상입니다.
전화번호 넣어주셔야 돼요.
우리 기술부장님께서 이렇게 잘 하실 겁니다. 대단한 실력자입니다.
네.
몇 해 안 했지만 방탄의 연속으로 편집의 달인.
그렇죠. 음. 표도 안 내.
그죠?
자르기만 다 자르고.
그렇죠.
<laughs> 표도 안 내.
우리 응담 사이도 한번 잘렸죠, 그죠?
잘렸죠.
네. 다음은 정통 시사 토크를 저하고 함께 진행할 우리 멍석, 어, 지금 금방 그 이렇게 별명을 지었습니다. 멍석 고박사 고영호님을 모시고 한번 방송에 앞으로 임할 다짐, 아, 특별 게스트입니다. <laughs> 까지 마시고 특별 게스트 우리 고박사 고영호님을 모시고 다짐과 각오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비주얼 담당이죠.
예, 방금 바로 닉네임이 생긴 멍석 고박사 <laughs> 고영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여성분들이 굉장히 지금 좋아하시는 게 보여집니다.
울산 시민 방송의 비주얼 담당 고영호입니다.
저, 저 깔때기 좋죠.
정통 시사 토크에서 정치의 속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짧네요. 방송 분량 안 나오는데 그냥.
아, 제걸
충분합니다.
기술부장님께서 충분하다 하셨습니다. 예. 이제 각자 소개를 다 끝냈고요. 이제 뭐 하면 되죠?
어, 축하 인사를 좀 드려야 되겠죠?
어, 네, 그렇죠.
네. 축하 인사를 누가 했나요? 이명박 대통령?
에이, 그분이 지금 미얀마 가서 바쁘시다고 올 시간이 없습니까?
아, 그 종, 종편 개국하고 이랬다더니 막 가셔도 그럼 박맹우 시장님이라도 섭외가 안 됐나요?
그분 지금, 그분은 지금 시정이 바쁘셔갖고 여기 올 시간이 없어요.
아, 그런가요? 네.
좀 이따 여기 끝나고 나면 싹 지나갈 겁니다.
아, 그래요. 남구에 소재하고 있으니까 김부겸 구청장님이라도. 아, 알겠습니다. <laughs> 전혀 준비되지 않은 우리 축하 인사인데요. 어, 누구 누구가 소개?
우리 공동대표이신 박영규 대표님과 그리고 회원 그리고 상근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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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되겠습니다.
네. 그 축하 인사를 어, 우리 박영규 공동대표님과 우리 회원 여러분, 그리고 우리 상근자들이 어, 따놓은 게 있다라고 합니다.
점심 먹으러 오셨다고 그랬어요.
아, 그랬나요? 어, 밥 먹다가
네, 밥 식사하러 오셨다고.
음, 민생 방송이죠, 우리는. 밥 먹다가 멘트도 따고. 자, 그러면 바로, 네, 바로 축하 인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 좀 해주시죠.
자, 보시죠.
예, 유씨비 울산 시민방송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재밌는 방송, 뜻있는 방송 지켜보겠습니다. 저도 기회가 있으면 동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울산 그 시민연대 방송 유씨비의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우리 이종규 국장님이 재밌게 유익한 방송 계속 해주실 거라고 믿고 계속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저 끝까지 고정 게스트로 꼭 참여시켜 주세요. 고맙습니다.
유비씨 방송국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울산시민연대 회원들과 모든 가족들은 앞으로 울산 유비씨의 무궁한 발전을 바랍니다. 아자 아자 아자!
액션!
울산 유비씨 어, 이제까지 시험판은 잘 되던데 정식으로 하면 제대로 될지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큰 소리만 치지 말고 알찬 방송, 그리고 회원들에게 재밌어야지 본인들만 재밌는 방송 절대 사양합니다. 회원들이 참여할 수 있, 했을 때 의무방어전 이런 거 싫어하거든. 좀 잘해줘. 안녕.
네! 감사합니다. 참 많은 분들이 아, 저희 유씨비 개국 이렇게 축하해주고 기대를 많이 하고 격려도 해주고 계시네요.
어이가 없사옵니다.
네.
지금 고 박사님께서 어이가 없사옵니다.
네.
<laughs> 내가 형님이 왔을까?
적응하, 네.
아이고, 내가 발을 잘못 건드렸네.
네.
아, 종이한테 속았구나.
네, 셋.
곧 적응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잘하실 거라 믿습니다.
네, 다음은 뭐 어떻게 해야 되나요?
뭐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거, 아, 저 축하 공연이 좀 남아있죠?
공연이 있어야지.
네. 지금 저희 유씨비 개국 그 방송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어, 요청을 했는데요. 저희가 시간이 부족해서, 어, 그 중에 두 팀만 골라서 공연을 지금 하기로 했고, 아, 요즘 그 소녀시대와 빅뱅이죠?
그렇지.
네. 소녀시대와 빅뱅이 우리 유씨비 개국을 축하하기 위해서 네!
옵니까?
네, 이 자리에 옵니다.
옵니까? 진짜로?
네, 와서 어, 지금 소녀시대는 지금 미국 공연을 하고 있는데 급히 오늘 이 개국 방송을 위해서 저희한테 재능 기부를 어, 하기로, 어, 음원만 보낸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음원만 보낸 게 아니고?
직접
직접 왔어요.
네, 네.
근데 노래를 다 부르지 못하고
아,
네.
십오 분, 십오 초씩만.
아, 아, 집어주신구나.
딱, 네. 비행기 시간이 울산에서 미국 가는 비행기가 없기 때문에 인천으로 갔다가, 네, 네.
아, 안타깝네. 사인이나 하나 받은 걸로.
그렇죠. 그래서 뭐 안타깝지만, 어, 본인 일정도 따라서 저희가, 어, 유씨비 개국 축하 공연을 지금부터 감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녀시대와 빅뱅을 소개합니다.
Such a beautiful night, sing with me now. twenty eleven, Big Bang, Big Bang.
Just turn it up. That's right. Come on.
소원을 말해봐. 네 맘속에 있는 작은 꿈을 말해봐. 네 머리에 있는 이상형을 그려봐. 그리고 나를 봐. 난 너의 진이야, 꿈이야, 진이야.
네. 정말 진짜.
와, 야, 훌륭한
그렇죠.
아,
그렇죠.
세계가 열망하는 남자.
그렇죠.
역시 소녀시대입니다.
네.
역시 케이팝 스타네. 역시 케이팝 스타네.
빅뱅보다 소녀시대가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오빠들의 로망이에요.
그렇죠. 야, 정말 우리 어떻게 한류가 우리 지구촌을 휩쓸게 되는가를 우리 눈으로 직접 확인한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하여튼, 어, 저희, 어, 축하 공연을 해주신 소녀시대와 빅뱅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예. 기대 반, 우려 반, 그리고 두려움 반. 유씨비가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시민연대의 당당한 컨텐츠로, 그리고 시민연대의 당당한 모임으로 유씨비가 앞으로 번창하게 하길 회원 여러분의 많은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개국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